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후 처음으로 정부 부처 업무 보고를 받기 시작했습니다. 각 분야에 걸쳐 여러 현안에 대한 생각을 밝히면서 인사 문제가 있으면 익명으로라도 메시지를 보내달라고도 했습니다. 첫 업무보고에선 어떤 내용들이 논의됐는지 최지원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재명 대통령이 세종을 찾아 기획재정부와 고용노동부 등 4개 부처와 산하기관으로부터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. 이번 보고는 모두 생중계됐습니다.
전 국민께서 지켜보는 가운데 업무 보고를 받는다니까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많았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 진짜인가요?
구윤철 기재부 장관은 내년 경제성장률 목표치를 1.8% 이상으로 제시하고 적극 재정에 나서겠다고 했습니다.
양극화 완화나 소득 재분배는 효과가 있잖아요, 그죠?
이 대통령도 내후년까지 확장 재정이 불가피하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서 재정 확보의 일환 등으로 경제계 위법 행위에 대해 형사처벌보다 과징금을 늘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
같이 사는 사회로 아무런 제재 효과가 사실은 없어요. 그래서 이런 데 경제 제재를 해야 된다. 이번에 무슨 팡인가 거기 그런데도 막 어기잖아요. 그 사람도 처벌 전혀 두렵지 않을 겁니다. 작업 현장에 사망했는데.
근로복지공단은 산재 인정 판정률이 낮지 않냐며 여동생 일화를 꺼내기도
네. 그리고 이 보험이라고 하는
개인 지지를 한 것인지 업무 관련성이 있는.
했습니다.
우리 여동생이 그 일하다 새벽에 화장실에서 사망했는데 산재치를 안 줘가지고 내가 소송했다 졌는데 너무 저기 산업재해 인정 판정이 좀 짜다라는 그런 주장 없어요?
이 대통령은 또 공직사회에서 인사가 제일 중요하다며 인사 문제가 있으면 익명으로라도 메시지를 보내달라고 주문했습니다. 강훈식 비서실장을 향해선 훈식이 형이라고 호칭하기도 했는데
우리 비서실장도 고향 왔는데 한 말씀 하시지. <laughs> 훈식이 형 땅 산 거 아니야? <laughs>
최근 논란이 된 인사청탁 문자에서 나온 훈식이 형, 현지 누나 표현에 빗댄 걸로 보입니다.
네, 네, 뭐 그래 안 하셔도 되고요. 준비를 잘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.
이것으로 기획재정부의 소개했습니다.
TV조선 최지원입니다.
국가데이터처의.